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경찰의 갑질과 비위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방청 간부가 부하 직원에게 집안일을 시키고 공금까지 횡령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소 가동이 중단된 군산에 정부 대책반이 방문했습니다. 협력업체와 주민들을 만났지만 여전히 기다려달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임대료 부당 인상으로 고발된 전주 부영 아파트 문제가 국회에서도 지적됐습니다. 임대료 인상을 제한하자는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오후부턴 비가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경찰 내부에서 갑질과 비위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방청 간부가 부하 직원에게 집안일을 시키고 공금까지 횡령했다는 의혹에 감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전북경찰청 기동대 소속인 A경감은 최근 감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부하 직원들에게 갑질을 일삼고 특근 매식비 등을 횡령했다는 이유입니다. A경감은 부하 직원들에게 자신의 집마당 잔디를 깎게 하고 벌초에 동원하는 등 경력을 사유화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A경감은 자신이 근무 평가하는 직원들에게 자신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회식이나 아침 식사를 하도록 강요했으며 회식비를 부풀려 부당이득까지 챙겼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말에는 관용차를 개인적으로 사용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A경감은 일부 혐의는 인정했지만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풀백 시킨 건 사실이에요. 네, 사실이고. 근데 뭐 밥 먹는 거야. 제가 이제 직원들이 가서 이렇게 먹으니까 저는 고맙게 생각했는데 강요하지는 않았어요.
지난달에는 의경들에게 대리운전이나 사적 심부름을 시킨 간부가 5월에는 여순경을 성희롱하고 부하 직원들에게 갑질을 한 경찰이 조사를 받는 등 전북경찰의 갑질과 비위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법적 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는 행위라도 벗어나는 행위를 했을 때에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할 건지는 지침이 마련돼 있어야 되겠죠.
최근 근무 중 로스쿨을 다닌 경찰이 무더기로 고발당하면서 혈세 낭비 논란까지 있는 등 경찰의 기강해이가 도를 넘어 자정 노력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
로스쿨에 입학해 사시 준비생들에게 고발당한 현직 경찰관들이 목적외 휴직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북경찰청에 따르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고발당한 경찰 6명 중 4명은 교대 근무가 가능한 112 상황실 등에 근무하며 비번을 이용해 로스쿨에 다녔으며 나머지 2명은 연수휴직과 육아휴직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휴직을 목적과 다르게 사용한 2명에 대해서는 내부 감찰을 통해 징계하고 교대 근무를 이용한 직원들은 사법부 판단에 따를 방침입니다. 임대료 인상으로 전주시에 고발된 전주 부영아파트 문제가 국회에서도 지적됐습니다. 임대료 인상 상한을 지금보다 강화해야 한다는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종휴 기자입니다.
현행 민간임대주택법상 임대료 인상 상한선은 연 5%입니다. 임대료를 상한으로 올린 전주 하가지구 부영아파트의 경우 59제곱미터에 당초 보증금 9,200만 원, 임대료는 월 30만 원이었던 것이 9,660만 원에 월 31만 5천 원이 됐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 추경예산안 심의에서 부영아파트 임대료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국민의당 최경환 의원은 전주 부영아파트의 임대료 인상이 급격하다고 예를 들고 현행 임대료를 신고만 하면 되는 신고제를 사전승인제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동영 의원 역시 민간 임대주택법을 개정해 임대료 인상 상한선을 2년에 5%로 낮춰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원가보다 싼 가격에 민간 업체에게 주고 부영 같은, 그리고 돈은 주택기금에서 장기 저리로 특혜 융자를 해주고 돈과 땅을 다 밀어줬으면 기본적으로 임대료는 정부가 규제하는 것이 맞다 하고 생각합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사전신고제 도입이 필요하다고 밝히는 한편 임대료 인상률을 낮추는 문제도 공감한다고 답변해 실제 법 개정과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조선소 가동 중단으로 경제의 뿌리까지 흔들리고 있는 군산에 정부의 대책반이 방문했습니다. 협력업체와 지역 주민들은 백약이 무효라며 조선소 재가동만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산업자원부 실장을 비롯한 정부 각 부처 과장급 실무자들이 지역 주민을 만났습니다. 현대중공업 협력업체 대표들은 절박하다 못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답답한 심경을 피력합니다.
협력업체들이 계속 이대로 가야 할 것인가, 아니면 진짜 자살이라도 해서 제2의 3의
대우는 국민들 세금을 갖다가 수십조 갖다 퍼서 줘요. 왜 전라북도는 안 주는 겁니까? 이게 바로 지역감정인 겁니까?
군산 경제의 25%, 전북 경제의 8%를 차지하는 조선소가 문을 닫을 때까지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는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단 한 푼도 정부 정책을 지원을 받았다고 느끼는 분들이 한 분도 없습니다. 뭐 도시락 싸줄 테니까 야외에 한번 갔다 오라고 그게 정책입니까?
원룸 한 채를 마련해 든든한 노후를 꿈꿨던 주민들도 현대중공업과 정부, 군산시에 대한 배신감을 토로합니다.
집 한 채 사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원룸 임대업으로 하는데 망하게 생겼으니 저 심정은 사장님보다 더 수십 배 크다고 생각합니다.
특별산업재 업종지역이라든지 이걸 선포를 해가지고 금융이라든지 특별 지원을 해줄 수 있게끔 당장 살아야 되니까 그래요.
정부 대책반은 총리의 약속대로 7월 중에 군산경제 활성화 대책을 마련해 발표하겠다며 여전히 시간을 더 달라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은 이 조선소 폐쇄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가동 중단이라고 저희는 인식을 하고 있고 조속히 재가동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일순간에 멈춰서 버린 군산 경제 심장, 과연 조속한 재가동이 가능할 것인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내각에 전북 출신이 비교적 약진한 가운데 지역 인사가 없다는 평가도 제기됐습니다. 새 정부의 내각 인사로 차관급 이상 80명 가운데 전북 출신은 김현미 국토부 장관과 심보균 행자부 차관, 이효성 방통위원장 등 7명이 임명되거나 내정돼 전체의 8.8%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 3에서 4% 수준보다는 높아졌지만 17%인 전남 광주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적고 특히 임명자 대부분이 서울에서 활동해와 지역 인사로 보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농협 미곡 처리장이 부실 거래로 수십억 원의 손실이 불가피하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경찰 수사가 본격화되고 농민 조합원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실 거래로 수십억 대의 손실을 낸 정읍의 농협 통합 미곡 처리장. 올 초 청주의 한 업체에 50억 원 상당의 쌀을 넘기고 돈을 받지 못했습니다. 해당 업체 대표가 부도를 내고 잠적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농협은 담보력을 감안한 해당 업체 거래 한도인 4억 3천만 원을 10배 이상 넘겨 50억 원 상당의 외상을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쌀을 공급을 하고요. 전산으로 입력을 해야 하는데 전산으로 입력을 안 했다는 내용이죠. 그냥 그렇죠. 위상으로 그냥 미기표한 상태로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규정을 위반해가며 특정 업체에 과도한 외상을 준 경위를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결과에 따라 미곡 처리장 관계자들에게 배임이나 사기 등의 혐의가 적용될 전망입니다. 정읍 농협 미곡 처리장은 단위 농협 세 군데가 출자해 만들었는데 발생된 적자는 각 농협으로 결국에는 세계 농협 만여 명의 농민 조합원에게로 전가되는 구조입니다. 농민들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RPC의 폐쇄적인 운영이 낳은 예견된 결과였다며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농민에게는 갑, 밖에 상인들한테는 복노릇하면서 사기나 맞고 하는 그런 통합 RPC가 돼버렸습니다.
쌀값 하락과 가뭄으로 농촌이 신음하는 상황에서 농민들의 이익을 대변해야 할 농협 미곡 처리장이 부실한 운영으로 불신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아연입니다.
장마가 본격화되면서 도내에서도 꽤 많은 비가 뿌렸지만 일부 지역은 해갈은커녕 가뭄 상황이 여전합니다. 장맛비가 중부 지역에 집중된 데다 평야와 내륙이라는 지형적 차이까지 겹쳐 강우량 편차가 더욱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고창군 대산면에 있는 한 고추밭입니다. 쉴 새 없이 내리쬐는 땡볕에 잎사귀들은 축 처져 생기를 잃었고 비가 내리지 않아 토양은 어느새 바싹 말라 먼지만 날리고 있습니다. 수확을 앞둔 고추는 뜨거운 햇볕을 견디다 못해 색이 누렇게 변했습니다. 지하수로 겨우 용수를 공급하고 있지만 계속되는 가뭄으로 이마저도 언제 끊길지 몰라 노심초사입니다.
딴 데는 비가 많이 왔어도 지금까지 이건 오지도 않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해서 한번 맞아버리면 날씨가 했더니 뭐 비가 오도 않고 말아버리니 어떻게 자꾸 죽어는 가고.
가뭄 피해는 주변 논에서도 어렵지 않게 발견됩니다. 농업용수로 사용되던 하천은 바닥을 드러내 더 이상 끓여다 쓰기 어려울 정도이고 메마른 논바닥은 이리저리 갈라져 가뭄의 상처를 드러냅니다. 올해 도내 강수량이 평년의 60% 수준에 머무르면서 저수율 관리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현재 전북 지역 저수량은 2억 5천여만 톤으로 전체 37%에 불과한데 지난해에 비해 무려 30% 가까이 낮아졌습니다. 장마가 시작되고도 비다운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섬진강댐 일부가 바닥을 드러냈고 수물댔던 구조물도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식수로도 이제 쓰게 되기 때문에 저수율은 계속 고갈이 되겠죠. 김제, 부안, 정읍 이쪽에 수역계 3만 3천 헥타에 급수에 상당히 어려움이.
기상청은 오늘 오후부터 내일까지 20에서 최대 100mm가량의 단비 소식을 예보했지만 국지성 호우에 머물 경우 가뭄의 가래는 턱없이 부족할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해외 농업 강국의 특징은 농촌과 농업에 젊은이들이 몰린다는 점인데요. 젊은이들이 농업을 찾는 이유는 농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나쁘지 않은 데다 정부 지원책 또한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귀농 귀촌 박람회에서 만난 31살의 이진우 씨. 이 씨는 곤충 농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토지 구입 등 초기 투자 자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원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니까. 어쨌든 빚이긴 한데 그래도 그만큼 뭐 빌려준다는 게 찾기가 힘드니까요.
귀농의 자연농법 계란 생산에 도전했다 실패한 김신우 씨는 지난해부터 품목을 바꿔 과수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의 실패까지 더해 제대로 된 수익을 얻기까지 앞으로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 그간 감수해야 할 경제적 어려움이 걱정입니다.
일단은 농사일 자체가 사이클이 되게 길잖아요. 농사 같은 경우는 한 번 하면 1년을 무조건 기다려야 되니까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프랑스나 일본은 신규 청년 농업인에게 5년에서 최대 7년까지 직접 지불금, 사실상의 농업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를 본따 지난해 300명의 청년 농업인을 선발해 월 80만 원씩 지원하려 했지만 인기 영합 정책이라는 비난에 시도조차 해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생명을 지키는 곳이거든요. 나라 지키는데 국방비 사용하듯 농촌을 지키는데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을 유지해주는, 지지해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정책이 바뀌어가야 되고.
고령화되는 농업 농촌을 되살리기 위해 농업이 젊어져야 하고 국가의 정책 또한 이를 충분히 뒷받침할 필요가 있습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
무주군이 청정지역을 상징하는 반딧불이 보호 활동을 본격화했습니다. 또 남원시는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다양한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지역 소식 김한광 기자입니다.
무주군이 반딧불이 보호를 위해 지킴이 봉사단을 발족했습니다. 주민 등 322명으로 구성된 봉사단은 반딧불이 서식지 보호는 물론 생태 환경 조성 등을 통해 지역 농산물과 무주의 청정 이미지 확산 활동을 본격화하게 됩니다.
무주 생태 환경을 보호하고 정화 활동을 주도함으로써 반딧불이 서식지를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제시가 시민과 소통 창구로 시정 모니터 요원 44명을 새로 위촉했습니다. 앞으로 2년간 김제시의 주요 시책에 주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개선책을 마련하는 모니터 요원들은 시민 참여제 정신에 따라 열린 시정 구현에 앞장서게 됩니다.
남원시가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을 열고 성차별 없는 세상을 기원했습니다. 성차별을 넘어 평등과 상생의 의미를 일깨우기 위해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올해 기념주간에는 축하 공연과 유공자 표창, 장학금 전달 등의 다채로운 행사가 함께 펼쳐졌습니다.
우리 여성들의 힘으로 더욱더 윤택하고 행복한 우리나라가 됐으면 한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런 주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이 삼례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삼례를 농촌 발전의 거점으로 만들기 위한 활성화 사업은 정무 공모 사업으로 이야기가 있는 마을 가꾸기와 주민 역량 강화, 홍보 마케팅 등 세 가지 전략을 기반으로 추진됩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여고생 수십 명을 성추행한 의혹을 받고 있는 부안의 한 여고 체육교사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박모 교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박 교사는 체육 시간에 여학생의 신체를 만지거나 교무실로 따로 불러 성희롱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무허가 불법 채석 논란이 일던 고창 석산 개발업자가 기소 의견으로 송치됐습니다. 고창경찰서는 석산 개발업자 최모 씨를 산지관리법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최 씨는 지난 2011년 정해진 채취량보다 많은 양의 토석을 채취하고 이듬해 허위 자료를 이용해 관할 군청으로부터 채석 허가를 연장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가 김승환 교육감의 인사 문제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전북교육청 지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청의 임기제 공무원이 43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고 임명 취지도 불분명한 데다 5급 사무관을 40, 50명 정도 충원하지 않아 인사 적체도 극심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이에 대해 인사는 교육감 재량 사항이고 인사 적체는 소규모 학교에 행정실장을 두지 않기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전북 도립국악원은 내일 장수군 의암공원 일대에서 한여름밤의 천사 콘서트 락을 진행합니다. 전주 오페라단은 음악 시트콤 장르의 오페라 아찔한 프로포즈를 오늘 한국 소리문화의 전당 무대에 올립니다. 음악과 연극이 합해진 국립부산국악원의 국악극 대청여관이 오늘 부안예술회관에서 공연됩니다. 여성영화제 희허락락이 내일부터 이틀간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열립니다. 제65회 청년작가 초대전으로 오늘부터 우진문화공간에서 한국화가 김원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전주 완판본체의 발전과 한글의 소중함을 공유하는 자리가 오늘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열립니다. 익산 혁신교육특구 아카데미는 오늘 지금 이 순간의 역사를 주제로 진행됩니다. 김제 지평선 아카데미 강좌가 오늘 시청에서 최인호 인플로 대표를 초청해 나로 산다는 것은 이라는 주제로 강연합니다. 군산 선유도 해수욕장 개장식이 오늘 선유도 해수욕장 광장에서 열립니다. 전주 서부시장 상점가는 청년 일자리 마련을 위해 청년몰 2차 예비 청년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날씨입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후부턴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까지 30에서 80mm가량 내리겠으며 낮 최고 기온은 전주 31도, 진안 29도 등 29에서 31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앞바다에서 0.5m, 먼바다에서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전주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